자, 그 다음에 오 페이지 그 레위인의 계수. 이 레위인 계수하는 것은 민수기 삼 장과 사 장에 나옵니다. 자, 이 화면을 보고 하셔도 돼요. 화면으로 제가 설명하니까 좀 더 좀 좋네요. 몇 페이지 이렇게 설명 안 해도 되니까. 이 레위인 계수인데, 이 레위 자손이 이제 어떻게 유래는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 레위 자손은 그 레아, 그러니까 레아를 통해서 그 이, 아, 이 야곱의 세 번째 아들인데, 이 레위가, 레위 자손이 어떻게 하나님께 축복이 받, 축복을 받고 어떻게 어, 성막에서 일하게 됐는가? 그것은 출애굽기에 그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시내산 밑에서 모세가 그 율법을 받으러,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 위에 올라갔죠. 그때 이제 사십 일 동안 있었을 때 모세가 죽은 줄 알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했죠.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서 뛰어놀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내려왔을 때 갖고 있던 돌판 두 개를 깨버리고, 그리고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뛰어놀던 사람들을 죽이게, 죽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편에 있는 사람은 나오라 그랬어요. 그때 누가 나왔냐면 레위 자손이 나온 거예요. 레위 자손. 그래서 레위 자손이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때 자기의 형제들을 향해서 칼을 휘둘러서 그들을 죽인 겁니다. 비록 자기들의 형제였지만 하나님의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긴 자들을 죽인 거예요. 하나님께 헌신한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인 바 된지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그 아들과 그 형제를 쳤으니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자, 레위 자손이 하나님께 헌신한 결과 그들은 성막에서 일하게 되는 겁니다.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이죠. 하나님과 더 가까이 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은 헌신된 사람을 아주 귀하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에도 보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특징은 거룩한 직무를 위해서 구별됐어요. 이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일할 거니까 거룩한 직무를 위해서 구별된 거고, 이스라엘 자손, 특히 군대를 계수하는 그 계수에서 제외됐습니다. 싸움에는 안 나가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성막에서 섬겨야 되기 때문에 싸움에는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계수하는 그 숫자에는 빠져 있습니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그 숫자에는 레위인들이 빠져 있어요. 그러나 레위인들은 따로 계수했어요. 그래서 따로 계수해서 어, 그 레위, 그 이스라엘의 그 장자들을 대수, 대신해서 레위, 레위인들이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이 남자를, 레위인 남자를 이제 이스라엘 장자들을 위해서 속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숫자가 부족한 부분은 이제 속전을 드리게 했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레위기서에 나오죠. 레위기 오 장에 보면 나오죠. 레위기 삼 장에 보면 나오죠. 삼 장에. 삼 장 사십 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사십, 사십삼 절에 삼 장 사십삼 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함을 입은 처음 난 남자의 명수의 총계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이것은, 어, 이, 이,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그 장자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 장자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하니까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는데 레위인들 계수한 것은 이만 이천 명이에요. 그래서 이백칠십삼 명의 이제 숫자가 부족해, 레위인들이 부족해서 그래서 속전을 내게 한 겁니다. 그 속전에 이제 수가 이제 정확하게 계수가 돼 있죠. 그 뒤로 보면. 그리고 여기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레위인들 그 숫자가 약간 안 맞는 부분이 나와요. 그것은 이제 총계는 이만 이천 명이지만 실제 이제 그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고핫 자손을 세보면 이만 이천이백 명이 나와요. 이백 명의 오차가 생기는데 그 부분은 이제 학자마다 약간 이제 뭐 얘기하는 부분이 다르지만 그 히브리 말을 이렇게 그 숫자가 약간 좀 명확하게 표시가 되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그, 그 약간 다르게 계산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약 이백 명의 오차가 있지만 어쨌든 이만 이천 명의 유-, 그 레위인의 숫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어쨌든 그 이스라엘 자손 일 개월 이상의 장자들을 대신해서 속전으로 레위 자손으로 주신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 레위인들의 자손의 직무는 이제 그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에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쭉 나오는 거고요.